너 시진핑이 내려라 내려라 하면 되겠냐? 안 된다 이거요.
응.
너도 우리나라 와서 대통령을 내려라 내려라 하면 되겠냐?
응.
아, 아, 지금 유학생 두 명이 시위하러 왔는데, 아, 돌려보냈다고?
그 시위라 그랬더니, 예, 내가 돌려보냈다니까 빨리 너, 예, 지하철 타고 가라고.
가라고. 그러니까 말을 들었어요?
예, 들어 내려가더라고요.
어, 설득력이 있으시네, 우리, 우리 이렇게 장로님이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설명, 설, 설명, 상황 설명해 주니까 유학생들이 그래도 저 고등학생, 고등학교 나왔잖아요.
응,
금방 알아듣더라고요.
응, 응,
너희들 구속되고 강제 추방당한다.
응,
정치행위를 하면 안 된다. 너희들 공부를 하세요. 공부만 해라.
응.
그걸 집으로 돌아가라 했어요. 그랬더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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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어, 큰, 큰일 나셨네.
걔네들이 이걸 참석하면 뭐를 뭐 학점을 준다든지 그런 게 있는가 봐요.
예. 아, 그게 아니고 돈을 줘요, 돈을.
플러스 알파. 아, 알바비.
그, 도, 돈을, 어, 알바비를 줘요, 알바비.
알바비.
알바비를 쏘아준다고, 통장에. 자기들끼리 뭐 인증을 하면은 통장에 돈을 쏘아줘요, 돈을.
그래도 걔들은 착하네.
예, 댓글을 하나 달면은, 댓글, 댓글을 하나 달면 오
돈 포기하고.